아, 면만 삶으면 돼. 완벽해.
파스타. 어. 스파게티 대신 소면.
네, 소면을 해서 애기가 먹는 거니까. 맛있게 들어. 우리 윤슬이 그릇에다가.
어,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모든 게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요?
예, 지혜 씨가 이제 어, 엄마가 다 됐어요. 예, 확실히 달라졌어요.
됐다요. 우리 윤슬이 토마토 소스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잘 먹을까나?
야, 이게 상황이 어떨지 궁금하네.
오, 어떻게 먹으려는지.
윤슬이가 좀 먹어봐봐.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맛있겠다.
자, 먼저 손부터 가죠. 손부터 가요.
먹었다.
맛있어? 맛있어요? 괜찮아?
어, 약간 입맛에 안 맞나?
맛있어요?
다시 한번.
처음 먹어보는 거는 약간 이렇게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맛있어요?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나?
오케이. 합격.
아, 윤슬이 너무 귀엽다, 진짜.
어, 됐다.
잘 먹네.
됐어, 이제 터졌어.
오! 야, 잘 먹어요. 잘 먹어.
야, 생애 첫 면치기였어요.
자기 이렇게 먹는다고. 자기 먹을 줄 안다고.
잘하네. 잘 먹어.
주세요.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
아이고, 싹싹 그냥 손에 있는 것도.
맛있죠?
아유, 맛있어요.
애교가 많네요, 애기도.
애교가 많아. 애교가.
아, 어쩜 이렇게 이쁘지?
아, 신기하죠?
이제 처음 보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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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어? 순식간에 사라졌어.
어, 마술쇼.
음, 한 번 더 먹어.
한 번 더 해달래. 어, 한 번 더.
아, 다 해줘야 돼, 엄마는.
어, 그래도 성공적이네요. 첫 면인데.
그러게요.
어, 라구 파스타 아주 성공적입니다.
잠깐만 기다려봐요.
빵.
빵순이 빵 도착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요.
아, 저렇게 먹어도 맛있겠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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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신세계가 열리지.
아, 맛있네요. 맛있네요. 야, 와.
아, 그렇지.
야.
이거야. 옳지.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 윤슬이가 방송을 좀 오래 했던 친구인가요? 너무 베테랑인데?
아, 리액션이 너무 좋아.
응.
응.
와, 직접 라구 소스에 찍어 먹는다.
역시 빵을 좋아해가지고 이날 빵을 찍어서 많이 먹었어요.
빵도 약간
아이, 신났어. 역시 빵이구나.
진짜 빵순. 빵순이에요, 빵순이.
어, 기분 좋아? <laughs> 빵순이네요, 진짜로요. 난 역시 빵이야.
아, 행복해.
빵이야, 빵이야.
윤슬아, 엄마가 너 가졌을 때 빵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laughs> 빵을 너무 좋아하네. <laughs> 빵을 제일 좋아해요. 맛있어요.